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오늘은 스노우피크 매장에 왔습니다. 여기 스노우피크 매장은 한국은 아니고요, 일본입니다. 스노우피크가 얼마나 한국보다 싼지 한번 가격 좀 보고요, 또 살 게 있는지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진짜 일본은 캠핑카도 작아요. 이 캠핑카야, 캠핑카. 이거 팝업이 되나 보구나. 와, 여기까지 와서도 정원아, 우리 캠핑 장비는 또 뭘 사야 될지 모르잖아. 한번 보는 거지. 일단 가게 초입에는 컵들이 있습니다. 저희 이거 하이볼 해먹는 컵도 있고 티탄 컵 있고요. 티탄 싱글 컵이 일본은 삼천오백 엔이거든요. 한국은 지금 보니까 삼만 팔천 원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국 가격으로 한 삼만 이천 원 정도 하는 거거든요. 아마 육천 원 정도 더 쌉니다. 그리고 이제 티티에이 중에서, 우와, 뭐야 이거, 이런 것도 있고, 호즈키도 있고, 투버너, 아 투버너 있고, 설봉원, 저희 거 저희가 쓰고 있는 비비큐 리프트업 있고, 강연버너, 아이지티, 삼백 다리, 그리고 스노우피크 옷도 여기 있습니다. 옷. 어, 한국에서 보는 거랑 스타일들이 좀 다르네요. 어디 봐봐. 아, 귀여워. 어, 이 옷, 이 옷 엄청 편해 보이는데? 아, 이, 이 쌀이 포장, 포장돼 있는 거야? 헉, 이거 스노우피크 스티커인가 보다. 차에다 붙이고 싶어가지고.
이건 뭐지?
반찬통? 야, 세일한다, 세일. 세일한 거는 또 무조건 사야지. 저희가 지금 딱 왔는데 유월 팔일에서 유월 구일까지 하는 이번 주 오늘하고 내일만 하는 행사에 딱 온 거예요. 지금 그것도 이제 막 오픈하자마자. 아, 완전 운이 좋았네요. 와, 지금 이제 이, 이쪽에 안쪽에 스노우피크 세일을 하고 있는데 이거 있죠, 에프디 체어. 에프디 체어 삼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만 엔인데 지금, 지금 환율로 하면 구만 원이거든요. 이게, 이게, 이게 창영님 거.
같은 건데 디자인이 조금 그래서 이 원래 원가가 더 비싸네.
어, 이게 창영님 거. 이게 우리가 지금 쓰는 게 이거잖아, 로우 체어.
그러니까.
그래서 할인하는 것들 보면 각종 컵들이 있고요. 이 스노우피크 water jug가 있습니다. 스노우피크 water jug는 엄청 처음 봤는데 신기해. 돼지 모양 같이 생겨가지고 얼음 넣어놓고 이걸 하면 이렇게 물을 받고 이걸 이렇게 탁 돌리면은 물이 이렇게 쫄쫄쫄 나와가지고 이제 시원한 물 먹는 water jug. 컵들은 티탄 컵, 뭐 싱글, 스테인레스 컵 사이즈별로 지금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 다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이지티 계열들 다 있습니다. 다리 같은 경우도 지금 할인하는데 포장돼 있는 애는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포장이 안 돼 있는 애들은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어요. 어차피 한번 가져가서 쓰면 바로 중고니까 삼십 퍼센트 할인된 거 사가는 게 엄청 좋을 것 같고요. 어, 아이지티 같은 경우는 지금 레귤러 사이즈 기준으로 만 이천삼백 엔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이것도 삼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한국에서는 엄청 비싼데, 어, 이거 케이스가 있으면, 케이스가 있으면 이십 퍼센트, 케이스가 없는 건 삼십 퍼센트예요. 음, 진짜 들고만 갈 수 있으면 사고 싶은데 들고 갈 수가 없어가지고 이런 부피 큰 거는 못, 못 삽니다. 요거 삼백 다리 있으면은 좌식 다리 할 수 있는데 요거 딱 사면은 잘 쓸 것 같진 않지만 삼백 다리도 나쁘지 않죠. 멀티펑션도 지금 현재 이십 퍼센트 할인해주고 멀티펑션도 케이스 없는 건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이 스마트 있잖아. 이거 나무로 된 거.
이건 이제 마, 어, 마이테이블.
나무로 된 마이테이블.
음, 그치. 필요하지. 마이, 마, 나무로 된 마이테이블도 필요하지.
우리 없잖아.
우린 없지.
한 구만 원 되는 것 같은데?
그렇지. 구만 원 엄청 싼 거지.
살까?
아주 좋지. 아주 좋지. 이 원액션은 있고요. 엉조님 지금 마이테이블 우리 저희 스마트 하고 있고,
이거는 화물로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이렇게 들고 타지 뭐.
이거는 뭐.
응.
이거 하나 살까?
좋아. 찬성입니다.
어, 치우는 거 봤는데 그릇 세트 너무 좋다.
타프 그리고 이런 것들도 다 전부 다 이십 퍼센트. 타프 칠만 육천, 오만 삼천 엔, 사만 삼천 엔. 그래서 텐트, 랜드락 텐트 같은 경우도 지금 할인 행사라고 타프 같은 것도 할인 행사를 합니다. 그릴 같은 경우도 지금 할인하고 있고요. 우리 그 제일 많이 하는 스노우피크 하면 이제 요 떠오르는 요 화롯대 테이블 있죠. 요거는 이제 요거는 요거는 정말 이제 불장갑이네. 집게 같은 거, 스노우피크 집게랑 스노우피크 장작 집게. 그리고 이제 스노우피크 유닛 가방들이 있어요. 이런 거 나는 있는지도 몰랐어. 스노우피크에서 이렇게 유닛 가방이 나오는지. 이런 유닛 가방도 하나 갖고 싶다.
얼만데?
가격 모르겠어.
여기다 뭘 담으려고?
그거 뭐 그냥
가격 왜 몰라? 여기 있잖아.
하나 사.
오천, 오천 엔.
하나 사라고.
아,
그러니까 얘는 지금 봉다리가 없어서 그런 거야. 하나 사라고. 필요하면.
아 그냥, 그냥.
이건, 이거는 플라스틱이겠다.
이건 뭐야?
왜? 이거는, 이거는 메쉬로 되어 있는 거야.
음,
이 이런 거 괜찮은데 왜?
그래?
근데 가방에 뭘 담을지 생각하고 사야지.
근데 이미 있어. 이런 거. 아니, 근데 이, 한국에서 있는 게 있어. 한국에서 그냥 짝퉁으로 그냥 저런 거 비슷한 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잖아, 이거.
아, 랜턴.
이거, 이거를 두 개 있는데 선물할까?
음, 음. 그래요.
누구한테 선물하시는데?
이거는 어떠냐? 이건 좀 너무 과하게 비싸냐? 스노우피크 거름망?
얼마인데?
오천 엔.
이거보다 비싼데?
이런 데에서 써야, 아, 이런, 이런, 이런 잡대구리한 이 거름망, 이런 불, 이 청소를, 청소하는 요런, 요런 통을 스노우피크로 쓴다고 하면서 이게 이제 이, 이런 게 허세죠, 허세. 이런 데다가 오만 원을 태운다고 뭐 이런 거.
그런데 뭐 담지?
팩, 팩. 팩, 팩이랑 뭐 이런 거 장비들.
책가방이야? 아니, 가, 근데 가방을 좀, 당신 수납 가방 같은 거 필요한 가방 없어?
수납 가방 필요한 가방이야 항상 많지. 안 써서 그런 거지.
아니, 그러니까 필요한 가방을 좀 필요한 걸 사.
그리고 코펠 세트 같은 경우는, 필드 쿠커 같은 경우는 만 사천 엔, 반합 만 엔. 그리고 제일 대박인 게 이제 flat burner입니다. Flat burner. Flat burner가, flat burner가 만 천 엔입니다. 지금 이십 퍼센트 할인인데 이거 하나 가져가고 싶어가지고 약간 좀 드렁드렁 하긴 해요. 이거 지금 이거 있지, 플랫 버너.
어.
한국에서 십오만 팔천 원이거든.
어.
근데 여기서 지금 만 천 엔이야.
그럼 만 천 원?
어, 십만 원 정도 하는 거지.
십, 십만 원 정도 하네.
중고도 십만 원보다 더 비싸. Flat burner.
이거 하나 사고 팔까?
Flat burner 좋지. 우리 아이제트용으로 쓸 때.
하나 사고 팔까?
어. 그리고 설봉원 이만 엔. 세트로 파는 거죠. 설봉원, 집게, 가스 해가지고 이만 육천 엔. 미니 호즈키 세 개 해가지고 만 오천구백오십 엔. 그리고 이제 의자들 에프디 체어 만 육천 엔. 엄청 싸요 지금. 스노우피크 로우 체어 같은 경우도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칠천 엔. 이거 가격이 와, 이런 거 십오만 원 밖에 안 하는 거니까 얘, 이 로우 체어 십오만 원이면 진짜 엄청 싼 거거든요. 지금 low chair, 에프디 chair, 에프디 chair 아이들용 이렇게 해서 지금 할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다 보니까 한국에서 파는 가격보다 지금 진짜 가격이 말도 못하게 쌉니다. 막 엄청 사서 들고 가고 싶은데 다 들고 가지 못할 정도로 지금 굉장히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Single action, one action low table인데 좌식용이에요. 엄청 낮아가지고. 와, 이거는 이만 이천 엔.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것도 캠핑 가가지고 좌식용으로 쓰기에는 딱 좋은 것 같은데, 무게도 엄청 가볍네요. 텐트 같은 것도 엄청 싸게 팔고 있습니다. 텐트 타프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 할인해주고 있고요. 랜드락 같은 경우 랜드락 아이보리도 있고. 어. 스노우피크 매장 와가지고 쇼핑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쿠커, 반합. 어.
이거, 이거 십만 원인데 이렇게 해서. 칼, 칼.
이건 뭐야? 아, 칼도마. 칼도마 나쁘지 않지요.
칼 사야 되지 않을까? 이거, 이걸, 이걸 담아다니는 케이스인가 봐.
그치, 그치. 칼도마 나쁘지 않지.
그리고 숟가락이랑.
그래, 액세서리 이런 것들이 좋지.
두 개. 이거 우리 거.
음.
그 다음에 이거 국자랑 빼버려. 이거 중고에 산다 했는데 이거, 이거 비싸. 그 다음에 이건 사야 되겠지?
칼도마?
어.
칼도마 있으면 좋지.
아, 도마는 사실 필요 없는데 칼이 없어서 그런 거지.
칼?
칼을 이거 그냥 들고 다니잖아. 아, 이거 좀 돈지랄인가? 그냥 다음 기회에?
그치. 도마를 같이 넣어갖고 필요할 거 아니면 의미 없지.
다음 기회에. 다음 기회에.
점점 다시 뺀다.
됐어, 봐봐.
그렇지. 이런 거는 차라리 나쁘지 않지.
이거 포크랑.
음.
어때? 그 다음에 이건데 이거, 이거 사 말아. 이거 뭔데?
그냥 간단하게 밖에서 피크닉용으로 쓸 때 솔로 테이블?
근데 이걸 오만 원씩 주고 사실 그건 아니잖아.
그래, 그럼 이것도 얘 아웃. 이제 막 골랐던 것들을 다시 하나씩 놓고 있습니다. 살 것들이 많아져가지고 필요 없는 것들은 다시 내려놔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신제품들 정상 가격으로 판매하는 애들이고요. 아, 이거, 이게 원래 더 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피그. 이거는 이거보다 더 큰 게 있었던데. 셰프 컨테이너 카키색 버전이 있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만큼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샀고요. 숫집게하고 이 랜턴걸이를 좀 여러 개 샀어요. 가격이 싸가지고 선물로 주려고 숫집게하고 이게 랜턴걸이 좀 샀고요. 컵하고 포크 세트, 컵 종류 이런 거 좀 많이 샀습니다.
이거 두 개 아니야? 아, 두 개지. 어. 그리고 플랫 버너 하나하고 마이테이블 이렇게 샀어요. 이렇게 이제 샀고요. 지금 한 백, 한 삼, 사십, 백, 한 백만 원 훨씬 넘게 좀 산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구매했고요.
오, 주말만 할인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딱 이번 주말에, 아이고, 딱 이번 주말에 저희가 정말 타이밍 좋게 잘 들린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스노우피크 와가지고요, 구매했고, 어우, 엄청 굉장히 많이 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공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일본 여행 왔을 때 이렇게 스노우피크 좀 구매해 가는 것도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패가 망신합니다.
어, 많이 샀습니다.
어, 스노우피크 구매하면 패가 망신한다고.